싱그러운 봄의 절정이지만 날씨는 왜 이렇게 변덕스러운 것인지. 경상북도 영천에 위치한 소류지를 찾은 황도윤 씨. 방향 없이 부는 봄바람에 걱정스러운 마음도 들지만 시작되는 오늘의 낚시를 위해 정성 들여 한 대 한 대 대편성을 시작한다.
안녕하십니까. 황혼의 황도윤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천에는 또 저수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최근에는 그 영천에 낚시하러 잘 안 왔는데 오늘 모처럼 한번 나와 보니까 오늘 새나 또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서 영천 아주 작은 소류지에 저 오늘 낚시를 한번, 지금 이제 여기에는 전부주에 고기가 좀 양이 좀 많이 나왔어요. 금주 초에 지금 비가 좀 왔거든요. 비가 한 여기에는 3, 40mm 정도 비가 왔습니다. 영천에. 물색은 지금 괜찮아요. 괜찮은데 바람이 이게 저녁 되면 자야 되는데 요사이는 또 바람이 저녁 되면 안 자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 그러니까 초저녁에 바람이 계속 불고 12시까지 계속 불더라고. 그래서 일단 바람이 관건입니다. 바람이 안 불어야 그 입질도 좀 하고 수온도 좀 올라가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자줘야 열심히 해도 보람이 있는데 열심히 한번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짙은 초록빛으로 물들어가는 신록이 봄바람에 흔들리듯 다가온다. 부지런히 대편성을 마치고 나니 한낮의 태양이 뜨겁게 느껴진다. 이제 곧 시작할 낚시를 위해 주변 정리도 마무리한다.
<laughs> 그래, 낮에라도 이게 이래. <laughs> 그, 참, 야, 인마. 조금, 너 형님들은 다 어디 갔노?
첫 수에 나온 작고 예쁜 붕어의 깜찍한 인사에 행복하기만 하다.
아이고. 그래도 왔다 인사하러 왔네. 20cm는 안 된다. 6치다, 6치. 아이고, 마. 근데, 확실하게 붙으니 입질은 확실하게 하네. 가가지고, 너 할아버지 좀 있는데 연락해라. 근데 붕어는 굉장히 살쪘다. 통통하다. 수초자고 마름 저거 올라올 때, 그럴 때가 붕어 큰 거에 많이 잡혀. 왜냐하면 수초 저 마름 사이사이에 요 붕어가 달린다. 아, 내, 야, 야들 와이 가네. 야, 이런 게 오노? <laughs> 어? 이게 아주 귀한 고기인데, 이게 이제 1급수 아니면 잘 안 살아. 다섯, 여섯 치 나온다. 이거 5치다. <laughs> 지금 낮에 적은 이제 붕어라도 설쳐 주니까 밤에 좀 기대를 좀 걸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온이 보니까 물이 많이 안 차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이기라도 움직여 주니까, 자, 살아가가지고 할배한테 좀 연락해라. 수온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고기가 입질을 하는데, 지금 보니까 잔챙이들은 설치네.
멈출 듯 멈추지 않는 바람 속에서 작고 예쁜 붕어들의 연이은 인사를 받은 황도윤 씨. 씨알은 잘지만 시작부터 보여주는 붕어들의 활성도로 봐선 오늘 밤 낚시가 한층 기대가 된다.
건너편 고속도로 공사로 인해 소음이 많이 발생되는 상황 속에서 이곳 붕어들은 이런 것에 잘 적응하고 있을까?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소음이 조금 거슬리는 상황. 하지만 밤이 되면 훨씬 더 조용해질 것이라고 믿어본다.
지금 해가 저물어 가니까 지금 바람이 조금 잠잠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제가 낚싯대를 총 10대를 편성했는데 지금 그 제리 가에 2대는 40대, 그 다음에 3대는 43대, 그 다음 또 40대, 그 다음에 38대, 이래가 총 10대를 편성을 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안에 이제 마름 잎이 아주 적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40대하고 38대하고 중간중간에 새새 지금 이어놨어요. 지금 요거는 40대고 요거는 38대고 요거는 또 38대고, 그러니까 걸림이 좀 덜한데 그 40대하고 38대로 고루고루 이제 편성을 해가지고 해놨겠는데, 지금 보니까 바람이 지금부터 좀 작아, 저 해 빠지고 이래 바람이 좀 많이 자주면 좋겠는데 지금 앞으로 이제 봐야죠. 바람이 지금 아까보다는 많이 적게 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좋은 붕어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기가 붙어야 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야, 이게 참한 게인데, 니 시판하다, 이거. 이런 게 참한 거라.
지금 이 바람은 언제쯤 멈춰줄까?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출렁이는 물결 속에서 행여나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지 않을까. 순간순간 정성을 다하여 집중력을 발휘해 본다.
이래 날라오는 게 <laughs> 붙어서. 아이, 아까 옥수수 씹었는 건 이거 아닌데. 야, 고기는 막 깨끗한 게 멋지다. 할아버지인데 연락 좀 해라. 에.
계속해서 잔 씨알의 붕어들만이 모습을 보이지만 녀석들이 주는 잔 재미가 해질녘까지 이어진다. 준비한 밑밥을 정성스럽게 골고루 뿌려주고 다시 한번 주변 붕어들을 모아보려는 황도윤 씨.
오늘 지금 저녁 식사하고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밤 낚시를 시작하려고 캠이 지금 불 밝혀 가지고. 근데 오늘 저녁에 하여튼 바람이 좀 안 불어야 되는데, 아, 바람 불고 전번에 비 올 때 그 생각하니까 아주 내 기분이 안 좋은데 지금 보니까 바람이 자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저녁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흘러 짙은 어둠이 소류지를 가득 채우고 주변 가로등과 케미컬 라이트의 불빛만이 수면 위를 화려하게 수놓고 있다.
바람이 자야 됩니다. 바람아.
찌를 포인트에 밀어넣고 바람이 잦아들기를 기다려보는 황도윤 씨. 미끼를 갈아 끼우고 채비를 점검해 보지만 별다른 변화 없이 밤은 그렇게 점점 깊어만 가고 있다.
한 마리 걸었다.
에? 한 마리 걸었는 게 아니고 두 마리 걸었다, 두 마리. 어?
황도윤 씨의 간절한 바람이 전해진 것일까?
어허, 월척인데 이거.
연이은 어신에 점점 분주해지는데
월척인데. 우와!
손끝에서 느껴지는 녀석의 무게가 제법 묵직하게 느껴진다.
월척. 아, 이게 한 마리는 입질하는 놈을 이제 그냥 놔놨거든. 그럴 때 이제 이 잔챙이가 깔짝깔짝깔짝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쭉 당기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뒤에 이놈이 물어. 월척은 안 되겠고, 29는 되겠다, 이거. <laughs> 한번 재볼까? 딱 저 28이다, 28. 아이고, 참. 힘도 없어. 실 딸리 와버려. 이건 잔챙이네. 고기가 뭐, 힘이 없어. 자, 이 가거라. 하고, 이것도 살려줘야지. 자, 와. 또노. 응. 아, 연장으로 세 마리. 오호이. 잘 가라. 잘 가고. 좀, 큰이야, 좀 오라 그래라.
이런 잔 손맛을 즐기는 것도 낚시의 재미가 아닐까.
잔챙이. 잔시알이. 이 잔시알이 들어가야 되는데. 너 할배 좀 오라 해라. 할배. 바람이 문제로다.
아가야다, 아가야.
잔씨알의 붕어들과 재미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지루하진 않지만 아쉬움도 생긴다.
아가야라니까. 아가야, 너 말고 할아버지 좀 데리고 오란 말이야, 임마. 이거 씨알이, 아이고, 그 씨알이 아까 씨알보다 좀 클란 건 모르겠다. 예. 아, 다 입질 깔끔하게 요래 딱 해야지. 아유, 한 마리 했습니다. 근데 나가 아까 씨알 이쪽에 떼어주니 이러면 모르는 거 아이가? <laughs> 어? 딱 보니까네 요런 입질을 해야 된다 하니까네 솔솔 내려가는. 아, 요것도 딱 준척이다. 에? 요것도 28. 야, 니 보내줄게. 너 할아버지 좀 데리고 온나, 에? 내가 보내준다. 어허, 야야, 바늘 좀 놔라. 아따. 고기는 좋다. 자, 어디로 굴러가노? 갔다. 이거는 이제 잔챙이는 급하게 끌고 가버리고, 아따, 야들은 좀 자라가는데 아예 안 자고 이거 댕긴다. 안 되겠다. 이거 뭐 내 이름이 물어보니까 큰 게 뭘 여기가 없다. 지금 4시가 넘었는데, 4시가 넘었는데, 이 잔챙이 이런 게 자꾸 달라들으니까는 큰 놈 고기 먹을 시간을 안 주는 거라. 그렇기 때문에 이 잔챙이 이거는 자꾸 나와. 밤새도록 나와.
꾸준히 반응하는 잔씨알의 녀석들을 맞이하고 돌려보내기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덧 긴 밤이 지나고 고요한 아침을 맞이한다. 밑밥을 골고루 뿌려주는 그에게 아침 인사가 전해오는데,
아가야, 붕어 왔다. 어? 아가야. 아유, 안 되겠다. 이 옥수수를 딱딱한 걸 좀 여야 돼. 근데 이 나름 밝아오는데 이런 게 자꾸 달라들어가지고 큰일 났다.
아침 시간에 준수한 붕어 한 마리를 기대했지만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낚시가 언제나 그렇듯 뜻대로 되지는 않는다.
이거 마름 있잖아, 마름. 아침에 뭐 지금 뭐 잔챙이들이 달라드니까네 크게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옥수수를 딱딱한 걸 지금 끼놨거든. 끼놔놓으니까네 이게 이제 적은 놈이 깔짝거리면 깔짝거리고 옳게 입질을 잘 못해. 이거는 고기 한 마리 주웠다. 왜냐면 찌가 없어갖고. 찌가 없어가지고 이걸 여기다 낀 거야. 고기 한 마리 주웠어. 근데 아침에 이런 거 오면 안 되는데, 좀 <laughs> 씨알 괜찮은 게 좀 와야 되는데. 아, 가가지고 할아버지 좀 모시고 오너라. 옥수수 이거 딱딱하고 굵은 거를 갖다 끼하니까 이 씨알이 나오지. 안 그러면 이거보다 더 적은 게 나와.
아이고, 내 참. 근데 그 월척이 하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네. 용감한 친구라. 할아버지 좀 니가 할배 좀 보내라. 할아버지 왔다고 인사하러 오라 그래. 오늘 어제 저 초저녁에는 그 준척도 나오고 이랬는데 밤에 계속 막 15cm 이하짜리가 그 마리수를 내 붕해가 내 한 30마리 냉기 잡았지. 밤에 계속 바람이 계속 불었거든. 아침에도 그렇고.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5월 달에는 월척을 못 봤네. 5월 말에 이제 열심히 또 좋은 낚시터를 선정해 가지고 월척 구경하러 좀 가야 되겠어요. 더 이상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바람도 자꾸 불고 지금 한 10시가 넘었거든요. 어제 저녁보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물이 굉장히 맑아졌어요. 그리고 또 고기가 지금 저 위에서 떠가 있는 것 같아요. 노는 건 나이징은 하는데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금 아쉬워도 뭐 할 수 없지. 가야죠. 다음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